아, 미친. 가!
왜 집 번호 0529야?
가!
왜 집 번호 0529야?
어?
아, 왜 집 번호 0529야?
<laughs> 집 들어갔다 왔어?
아니, 그냥 아무거나 해봤는데 되던데.
들어갔어?
그건 무단침입이잖아.
들어가진 않고? 저희 집 비밀번호 어떻게 뚫었어요?
일단 이 생일 해보고요. 전화번호 뒷자리도 해보고요. 조혜련 생일 쳐봤더니 되더라고요.
비밀번호 바꿀 거예요. 바꿨어요.
0330으로 바꿔주세요. 제 생일이에요.
싫어요. 왜 저희 집 와가지고 손 씻어요?
네가 씻으라며요.
안 씻으면 안 돼요?
꺼져.
아,
아, 저 렌즈 껴야 돼서 안 돼요.
진짜 여고생 팬 너무 싫어요. 저 사생질 하다가 고소당한 사례 혹시 아시나요?
다. 네네, 알아요.
그게 혹시 본인이 될 거라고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?
아, 저.
저 만지지 마요. 아까 포옹했잖아요. 고소할 거예요, 진짜로.
<laughs>
아, 그리고 막, 나 이거 막, 아, 애새끼랑 엮이면 안 되는데.
아, 그 애새끼랑 안 엮이는 방법 알려줄까요?
뭐예요?
저랑 페북 연애 좀 띄우면 돼요. 아무도 안 엮여.
존나 싫어. 아니, 집 비밀번호 뚫은 게 소름이야.
아니, 그러게 누가 조혜련 생일로 하래?
아니, 조혜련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?
니 조혜련 좋아하는 거 누가 몰라.
진짜 소름이다. 그리고 집 주소는 어떻게 알아냈어요?
일산에 있는 모든 그 오피스텔하고, 아, 반대로 꼈어.
집 주소 알아내고 비밀번호까지 뚫은 거 아니에요?
아니, 난 비밀번호 솔직히 알 생각 없었어. 님이 조혜련 좋아하는 탓이야. 나도 그러면 나중에 집 번호 자취하면은 0709 할게요.
0709 제 생일인 건 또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나 진짜 꺼져, 진짜.
집에 가면 안 돼요?
아니요, 저 오늘 돈 쓰러 왔으니까 돈 쓰고 갈게요.
아니요, 돈 쓰지 말고 그 카카오 적금 들고 그냥 집 가면 안 돼요?
아니요.
그리고 저희 집 저 이사 갈 거예요.
바뀌었다. 네, 가세요. 예, 쓰레기통 어디에요?
먹어요. 아, 가! 집에 가요.
아, 쓰레기통 어디야? 쓰레기통 어디야?
쓰레기통 없어요. 사주세요.
알았어, 올게요.
아, 앉지 마요. 이거 방송에 내보내야 돼. 해봐, 또 해봐.
<laughs> 아, 너무 싫어.
아, 제 침대에 앉지 마. 눕지 마. 하지 마.
매트리스 얼마짜리 썼어요?
뭐라고요?
매트리스 얼마짜리예요?
아, 몰라요. 아, 하지 마. 아, 하지 마. 아니, 이렇게 강제로 집들이 하면 어떡해요?
아, 쓰레기통. 잘 테니까 그럼 이따가
아, 내 침대 하지 마. 아, 가, 빨리.
집 가라고? 진짜 가?
네, 진짜 가요.
진짜 가?
네.
뽀뽀해주면 갈게요.
싫어요.
너무 싫어요. 아, 뽀뽀해줘.
싫어요.
왜 네 맘대로만 하려고 그래?
<laughs> 이게 뭔 계속 경찰 부를 거예요.
부르세요.
경찰 부를 거예요.
저 촉법소녀라 괜찮아요.
나가세요. 경찰 부를 거예요.
아, 찍지 말라고. 왜 자꾸. 아, 이거 유튜브 몰라. 엄마 보잖아.
어머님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가.
나 그러면은 수신 차단이랑 차단 한 것 좀 풀어주세요.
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.
그럼 갈게요.
안 돼요. 가요.
그럼 간접 키스 해도 돼요?
이거 brute force 범죄예요.
아니, 나 그냥 쳐봤어. 근데 되더라?
이거 범죄예요.
진짜? 이게 범죄라고?
네.
알았어. 그럼 조회를 좋아하지 마.
0000부터 대입한 거잖아. 에어컨 켜줘요.
에어컨을 켜줄 거예요?
사생팬한테는 안 켜줘요.
아, 여기 있다. 그 화면. 이 조혜련 나무 위키 쳐갖고요. 여기 생일 5월 29일 이거 쳐봤어요.
맞아요. 저희 집 비밀번호 0529였어요.
네네.
바꿨고요, 이제.
네네. 제 생일을 바꿔주신 거 맞죠?
사생질을 왜 하는 거야?
저 오늘 여기서 자고 갈 테니까 저 여기서 재워주세요.
미성년자는 안 돼요.
아,
그리고 여자잖아요.
지금 여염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이거 공론화돼요.
님 나무위키 한 줄 추가된다고 인생에 지장 없을 것 같은데.
야, 꺼져. 야, 야, 꺼져.
뽀뽀해주면 갈게. 뽀뽀해주면 갈게.
너 고소할 거야. 난 왜 이런 애만 꼬여? 여자 유재석이라고 불러도 돼요?
네, 느금마요.
저희 어머니 왜요?
저 님 어머니 좋아해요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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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스킨십 금지야. 스킨십 금지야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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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라. 야, 하지 말랬다.
하지 말랬다고.
경찰 부를 거야. 경찰 부를 거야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불러, 불러, 불러.
진짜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진짜 하지마.
뭐 아깐 가짜 하지 마였어?
진짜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진짜 하지마.
아깐 가짜 하지 마였어?
진짜 하지마.
아깐 가짜 하지 마였어?
놔, 놔.
아, 님이 방금 제 다리 찍으셨으니까 제가 트위터에서 선동질 할 거고요. 님 실트 올릴게요. 그 여혐 작가가.
근데 이렇게 남자 집에 찾아온 게 더 문제 아니에요?
저는 세계관 최강자라서 괜찮아요. 여고생이고요. 아직 촉법소녀 적용되나는 모르겠네.
가면 안 돼요?
가면 안 되냐고. 뭐 해줄 거야, 나한테?
저 너무 힘들어요.
왜 힘들어? 아무것도 안 했잖아. 저 근데 캠빨 되게 안 밟지 않아요?
알았어요. 밝게 예쁘게 해줄게요.
이렇게 생겼어요? 아니, 이렇게 생겼어요?
더 예뻐요. 수지 닮았어요.
아니, 쌉소리 하지 말고.
수지. 알았어요.
아니 진짜 솔직히 캠빨 안...
유재석 닮은 수지. 아! <laughs> 하지마. 저는 어떻게 했어요? 막 이렇게 집에 찾아오는데 저는 어떻게 했어요? 저는 남고생이 더 좋아요.
제가 그러면은 태국 가서 수술하고 올게요.
수지 닮았다.
엿 드시고요.
여자들은 이런 말을 하면 좋아합니다.
아, 꺼져, 진짜.
아! 수지 닮았는데 집 안 갈래요?
아, 진짜.
눈깔 왜 뒤집어요?
뭐예요?
제 캐릭터예요.
돈을 쏟아 부으셨네요.
네.
그 M생들이나 하는 짓 아닌가?
제 팬 맞아요? 안티 아니에요?
염산이라도 갖고 올 걸 그랬어요. 아쉽다.
눈과 함께 가거라. 눈과 함께 사라져라. 눈과 함께 가거라. 눈과 함께 사라져라. 눈과 함께 가거라. 눈과 함께 사라져라. 떨어지지 않나?
깜짝이야.
저희 집 아작 내려고 그러시는 건가요?
아니요.
저는 기분이 어떻겠어요? 이렇게 무작정 집으로 오면은 제 사생활은 있어요, 없어요?
나 네 여자친구잖아.
누가요? 저는 나가오카 류스케가 여자친구예요. 몇 살 언제 정신 차릴 거예요? Don't touch me くださいです.
찍지 말라고.
아! 때리지 마요. 이거 폭력이에요. 트위터에 올릴 거야. 쓰레기통 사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얼마예요?
5,000원이요.
쓰레기통 이름 지어주세요.
상일이 엄마.
저 수지 닮으셨네요. 그 작품 잘 봤어요. 실장 미투 해가지고 선한 영향력 끼치신 거 잘 봤어요. 수지 씨 그 작품 잘 봤어요. 저 가면 안 돼요. 쫓아오지 마요. 저 집 갈래요 이제. 응, 진짜 갈래요. 오늘 오느라 수고 많으셨어요. 저 가볼게요 그러면. 카드 있잖아, 가.
교통카드 없다고.
네 가방에 있는 건 알아.
아, 없다고. 네가 열어봐.
가.
아니, 나 이거 없으면 집 못 간다니까.
나 진짜 미안한데 무서워. 가.